안녕하세요. 사랑과 연애의 모든 잡식을 이야기하는 미남자입니다. 남자나 여자나 바람끼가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바람끼라고 하면 보통 남자들이 많다고 생각하지만 여자 중에도 바람끼가 많은 여성이 있습니다. 남자는 즉흥적이거나 단지 성적 욕구로 인한 바람끼가 많죠. 하지만 여자의 바람끼는 성적 욕구뿐만 아니라 여러 남자와 정서적 교감을 느끼고 싶은 호기심이 많은 경우가 많죠. 여자의 바람끼는 남자와 육체적뿐만 아니라 정서적 교류까지 한다는 점에서 남자의 외도보다 질이 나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람끼가 많은 여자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보시고 첫 번째는 남자와 대화하는 것을 즐기는 여자입니다. 여자들은 대체적으로 여자들끼리 수다 떨기를 좋아하죠. 하지만 같은 여자들끼리 대화에서 흥미를 못 느끼는 여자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여자는 남자와의 대화에서 정말 즐기면서 이야기를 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대화하는 남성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대화를 즐겁게 잘한다는 점입니다. 남자와 대화를 즐기는 여자의 가장 큰 특징은 호감을 느끼지 않더라도 남자라는 존재의 가치를 부여하고 마음에 안 들어도 바람을 피울 가능성을 열어둔다는 거죠. 또한 한 남자에게 만족하지 못하고 항상 다른 남자를 찾는 경향이 강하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외로움이 너무 심해서 항시 사랑을 받기 위해 남자를 만나려는 여자입니다. 이런 여자는 자신에게 다가오는 남성이 있다면 남자의 의도대로 자신을 맡겨버리는 경향이 있죠. 또한 남친이 있다고 하더라도 항상 사랑의 갈증이 심해서 인터넷이나 핸드폰으로 에스엔에스나 어플로 남자를 물색하거나 쪽지를 받는 경우가 많죠. 이런 여성이 정말 위험한 점은 만약 전남친이나 전남편에게 연락이 오면 다시 만나고 관계를 회복하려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술 마시고 자신의 의도대로 행동하는 여자입니다. 술에 취했다는 이유로 남자에게 애교나 어리광을 부리기도 하고 뜬금없이 직설적이고 야한 이야기를 하는 여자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술에 취했다는 이유로 남자를 꼬시기 위한 유혹이나 자신의 마음을 은근슬쩍 보여서 남자에게 환심을 사려고 하는 거죠. 이런 여자는 술 마시고 난 후 남자가 자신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오기를 바라는 심리가 강합니다. 하지만 만약 남자가 다가오지 않는다면 언제 그랬냐는 듯 자신이 했던 행동을 기억이 전혀 나지 않는 듯 행동을 하기도 하죠. 네 번째는 자신과 상관없는 남자 이야기를 많이 하는 여자입니다. 친구의 남편이나 친구의 남친 이야기를 자주 하는 여자가 있습니다. 특히 친구의 남친이 웃을 때 귀엽다 또는 잘생겨서 여자한테 인기 많겠다 등 자신과 전혀 상관없는 남성에 대한 자신의 주관과 생각을 자주 말하는 경향이 있죠.
이런 여자의 특징은 자신의 주변에 자신과 상관없는 남자에 대해 호기심과 관심이 상당히 많습니다. 다른 남자에 대해 한두 번은 말할 수 있으나 정도를 넘어서 자주 이야기한다는 것은 자신의 관심과 생각이 그 남자에게 꽂혀있다는 방증이기도 하죠. 이런 여자는 친구의 애인과 바람이 나거나 남편 친구와 바람이 나는 경우가 간혹 발생하기도 하죠. 오늘 미남자의 결론입니다.